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뉴스는 배우 문희경은 박수홍이 배우로서 엄청난 가능성이 있다고 평가했다. 박수홍이 앞으로 배우로 전향할 생각하고 있어요? 전문가의 놀라운 발언입니다. 5월 23일 라디오 방송에는 배우분들이 출연해 특집이 방송됐습니다. 이날 출연한 게스트들 중 배우 문희경이 있으며 MC 김성주의 연예인 중 내 마음속 대상은 누구냐라는 질문에 문희경이 지체 없이 박수홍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문희경은 실제로 박수홍의 엄청난 팬이며 자신의 원픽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또한 배우 문희경은 자신이 봤을 때 박수홍은 배우로서도 굉장히 가능성이 있다면서 앞으로 연기도 같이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해 팬들 놀라움을 안기기도 했습니다. 방송인에서 배우로 전향 관련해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 분이 박수홍에게 배우로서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박수홍 역시도 긴 무명 시절 단역으로 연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박수홍은 배우로서도 인물도 되고 연기도 되고 잘 어울려 보입니다. 그래서 팬들은 혹여나 나중에 박수홍이 방송인 활동과 배우 활동을 같이 하는 날이 올 수도 있지 않을까란 생각도 해봅니다. 방송인 박수홍과 아내 김다혜 씨는 가짜뉴스로 실질적인 피해자로 현재 재판을 진행 중입니다. 유튜버 A씨는 김다혜 씨가 도박과 마약을 했다는 등의 허위사실로 명예를 실추시켰습니다. 이 과정에서 A씨에게 허위사실을 제보한 사람이 박수홍의 형수라는 것도 드러났습니다. 박수홍은 현재 친형 박모 씨와 그의 아내인 형수에 대해 횡령 혐의로 송사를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박수홍 측은 형수에 대해서도 A씨의 공범 혐의로 고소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